늙어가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남자들을 위한 아침 루틴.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거울을 보면서 나는 더 이상 똑같지 않구나 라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 글쎄요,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늙어가는 건 피할 수 없지만 포기하는 건 결코 피할 수 없는 일이 아니에요. 만약 당신이 에너지, 테스토스테론, 힘, 그리고 삶의 의지를 잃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중 한 명이라면 40세가 넘어서도 강하고 활력 있고 자신감 넘치고 활력 넘치는 모습을 유지하고 싶다면 이 아침 루틴은 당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헛된 동기부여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학이에요. 그것은 행동입니다. 그것은 결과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간단하고 실용적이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루틴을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루의 첫 시간의 힘. 하루를 시작한 후 첫 몇 시간 동안 하는 일이 앞으로 수십 년 동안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를 결정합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아침 습관은 호르몬 수치, 기분, 심지어 만성질환 예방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하루를 잘 시작하는 것은 변덕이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입니다. 상황을 역전시키고 싶으신가요? 시작은 이렇습니다. 1단계. 항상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강한 사람은 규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면 생체 시계인 일주기 리듬이 조절됩니다. 수면 건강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수면 습관을 가진 남성은 평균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20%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말에도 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는 기억했나요? 휴대전화를 들지 마세요. 세상은 기다릴 수 있다. 당신의 몸은 아니죠. 2단계. 즉각적인 수분 공급, 레몬을 더 많이 섭취하세요. 몇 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나면 몸은 수분을 잃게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레몬을 짜서 넣은 물. 이것은 간을 자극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소화를 개선하고 신체를 알칼리화합니다. 레몬은 비타민 C 외에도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항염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균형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값이 싼, 강한. 3단계 스마트한 움직임 오라조 5분. 아침 운동은 힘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몸을 움직이세요. 스트레칭, 팔굽혀펴기, 점핑잭, 빠른 걷기 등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운동을 하면 도파민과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최대 12시간 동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게다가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관절을 따뜻하게 하며 몸에 내가 통제하고 있어 라고 알려줍니다. 4단계 찬물 샤워, 전사를 깨우는 충격. 알아요, 불편하죠. 하지만 들어보세요. 차가운 샤워는 노르에피네프린 생성을 자극하고 기분을 좋게 하고 염증을 줄이고 에너지를 증가시킵니다. 네덜란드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찬물 샤워를 규칙적으로 하는 남성은 결근일이 적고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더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생동감 넘치고 활력이 넘치고 하루를 더 잘 준비하고 싶으신가요? 얼어붙는 물을 마주하세요. 5단계 남성성을 키우는 아침 식사. 흰빵, 설탕, 주스는 잊어버리세요. 40대가 넘은 당신의 몸에는 진짜 연료가 필요합니다. 우선순위 지정, 계란, 콜린, 단백질, 테스토스테론 함량 높음, 아보카도, 좋은 지방과 지속적인 에너지, 베리류, 강력한 항산화제, 블랙커피, 무설탕, 에너지와 집중력 향상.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페루마카, 생강 또는 트리블루스 테레스트리스 차. 이 식물들은 성격을 증가시키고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강한 마음, 3분간의 내면 집중. 강한 남자는 자동 조종 장치에 의지해 살지 않는다. 3분만 시간을 내어 자신이 무엇이 되고 싶은지 생각해 보세요. 무엇을 만들고 싶은가? 심호흡을 하세요. 꾀하다, 기도하다, 정신화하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이런 습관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감소시키고 집중력과 동기를 증진시킨다고 합니다. 하루를 중심적으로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당신은 단순한 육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신과 영혼입니다. 건강하게 일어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움직이세요. 올바르게 식사하세요. 몸을 단련하고 정신을 강화하세요. 이는 노화를 피해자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여정을 이끄는 리더로 받아들이는 남성들의 아침 루틴입니다. 기적은 필요 없어요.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태도에 대해서. 그리고 여전히 힘과 명예, 목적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만약 이 영상이 당신에게 영감을 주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당신과 같은 삶의 활력이 필요한 친구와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중 어떤 습관을 내일 아침에 실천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와 같은 더욱 실용적인 팁을 원하신다면 여기 화면에 추천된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당신의 몸은 40세, 50세, 심지어 60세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에너지는 노화될 필요가 없습니다. 힘으로 살아가자.